사법내란 청산은 올겨울 광장에 맡겨진 시대적 사명입니다. 오늘 전국법관대표회의마저 사법개혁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희대 사법내란 세력에 잠식된 법원이 결국 역사정의와 헌정질서, 국민에 맞서겠다는 선포를 한 것과 같습니다. 초보적인 상식을 가진 국민이라면 누구나 조희대 즉시 사퇴와 신속한 내란 재판, 엄중한 처벌을 바라고 있는데 이 땅의 법과 양심을 대변한다는 판사들이 내란 동조 대법원장의 직언 한마디 없다는 것은 참담하기 이를 데 없는 일입니다. 내란을 평화롭게 제압한 위대한 국민과 내란 동조 사법부는 양립할 수 없습니다. 내란전 담재판부를 빠르게 구성해 윤석열과 일당들을 일벌백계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는 계엄을 꿈꾸지 못합니다. 조희대, 지귀연 등 사법부 곳곳에 암약하고 있는 내란 세력들을 발본색원에 엄벌하고 역사정의를 우리 손으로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내란청산 사회대개혁 부산행동은 12월 12일 또다시 광장에 모여 국민법관 광장회의를 열고 내란동조 조희대와 내란사법부를 시민과 함께 단죄하고자 합니다. 올 겨울 우리의 투쟁은 사법내란 청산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제2의 빛의 광장으로 모입시다.